날씨가 와, 이 반바지 저 맞아 진짜?
후배팀이 단체복 맞췄는데 혹시 한번 가주시면 안 돼요?
고알레 용병 안 찍은 지 엄청 오래됐잖아요.
어, 나 축구하긴 해야 되긴 하긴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요.
위치 어딘데?
수원이요. 경기도 수원.
수원? 수원? 시간 세 개 부를까?
한번
신세계 선수요? 완전 thank you죠.
시간 되면은 나오라고 해. 몇 시인데? 몇 시야?
오후 일곱 시라서 지금 바로 출발하시면 될 것 같은데.
가자. 준비해, 준비해, 준비해.
날씨가 와, 이 반바지 저 맞아 진짜?
대학교에서 경기하는 거 얼마 만이세요?
기억 안 나.
야, 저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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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아, 네, 안녕하십니까. 그 경기대학교 체육대학 축구동아리 피닉스 회장 맡고 있는 이일학번 강범입니다. 저희 피닉스는 지금 경기대 체육대학을 대표하는 축구 동아리고 쿠스프 지금 일 학기에 준우승했고 십일월에 이제 파이널, 쿠스프 파이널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팀. 아, 좋았어. 아니
꼴보여 했대요. 신세계
어디서요?
프로유스 때 많이 봤어, 운동을. 유스 때도.
야 묻어 담궈, 야 담궈, 야 절대 멘트 놓지 마. 야 씨, 너 어떡할 거야 씨.
카메라 있다고 장난하지 마요.
장난이 아니다.
담그긴 해야지. 그치 그치. 오늘 또 좀 담가야 되나요?
아니 아니 아니.
그 담가가 그 뜻이 아니야.
약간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담가랑 다르다. 약간 신세계 나오는 담가랑
아니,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담가는 조폭들이 담그는 거 그거는 할 수가 없어.
그 영화에 나오는 담가.
그치, 그치. 선수 생활 어떻게 해? 맨날 담그면.
맨날 담그면 그 잘리지.
형 쉬세요 오늘. 어, 빨리 쉬어. 효과음 들어가면 좀 괜찮긴 해.
이런 거 리플레이 세 번 돌려줘요. 피닉스 호형.
오.
그렇게 닮았나요?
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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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더 나가, 더 나가, 더 나가.
아, 근데 다들 너무 잘해가지고 깜짝 놀랐고 그냥 수준이 맞으니까 오랜만에 너무 재밌네 진짜.
아까 프리킥은
편집해주세요.
아이고야. 아, 이거 좋았다.
다 미녀들도 많이 오시고.
어 여기 이제 이제 대학교 답네.
이제 아, 아까 대학교 아니었거든?
어, 아까는 군대인 줄 알았어.
맞지?
내무반인 줄 알았는데 아, 올라가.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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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호형만 퍼포먼스 달라지셨던데. 갑자기
어, 맞네.
갑자기 왼발 갑자기 상단 지트디 그냥 저기 왼쪽 구석에다가
호형이 제일 달. 제일 달라졌네.
아, 올라가 올라가자 근데.
그것도 맞네. 역시 남자야 남자. 아, 올라가 올라가.
가자, 화이팅 하자. 상관 화이팅 하자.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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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그 세계 내가 은퇴하고 나서 축구 같이 했었거든. 축구가 그때는 조금 아직 안 늘었었어. <laughs> 근데 지금은 이제 아마추어화 돼서 <laughs>
그 아마추어 템포 맞추는데 좀 꽤 걸렸어.
그렇지.
그래도 대학교 오셨는데 어떠세요?
아, 에너지가 좋아. 충전 받고 갔다는 느낌?
어, 아니 도파민 확 돌고 축구할 맛 나.
어. 그러니까 축구할 맛 나지.
어, 아, 나는 이렇게 대학교 동아리가 열정적인지도 몰랐어.
에너지 나더라고 갑자기.
원래 커스텀에서 맞춘 건데 이렇게 맞춰서 축구하는지도 몰랐고.
그러니까 아무튼 너무 재밌었어.
대학교 돌아다니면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재밌을 것 같긴 하다. 경기대보다 분위기가 훨씬 좋다. 우리 대학교가 짱이다.
자신, 자신 있다.
자신 있다.
아.
댓글 달아주십시오. 댓글 달면은 제가 가겠습니다.
갑니다.
어, 재밌네.
얘들아 후회 사진 찍자. 모이자 모이자.
빨리 빨리. 위하다!